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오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십일 종 준비를 했고요. 어, 산채 소쿠리 한 바구니와 나머지 십 종 준비를 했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이번에 어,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 모축에 상처가 조금 있습니다. 아, 서반무늬가 조금 소멸은 됐지만 지금도 서반무늬 남아있죠. 단엽서반 유달산. 내년에 극황서반으로 아주 멋지게 나올 겁니다. 유달산. 일 번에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두 촉이고요. 단엽 서반, 목포 서반 유달산입니다. 아, 변이 아주 좋네요. 아, 기부 쪽에 서반무늬도 아직 남아있고요. 일 번에 유달산 두 촉이고요. 십이에서 일 점 영, 삼십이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삼 반 호입니다. 전면 삼 반 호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삼 반 호도 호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후육질의 변이 너무 좋습니다. 일 번에 이 번에 어, 삼 반 호입니다. 전면 삼 반 호. 어, 변이 환엽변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무늬도 좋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번에 한엽 삼 반 호입니다. 아, 두 촉이고요. 십사에서 일 점 영, 십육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삼 번에는 극황의 복륜입니다. 변복륜이죠. 아주 색감 아주 좋습니다. 색감 너무너무 좋고요. 아, 삼 번에 극황 복륜입니다. 황복륜이고요. 두 촉에 아, 십일에서 영 점 육오, 십팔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삼 번에 극황복륜 십팔만 원이고요. 두 촉입니다. 사 번에는 호피반입니다. 무늬 아주 좋습니다. 신화도 아주 멋지게 달려있고요. 아주 우량화로 달려있습니다. 호피반 두 촉에 호피반 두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 아, 사 번에 호피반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십칠에서 영 점 팔, 구만 원입니다. 오 번에는 사군자입니다. 사군자 삼 반 두하죠. 사군자 아, 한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 이렇게 사군자 아, 삼 반 두와 사군자고요. 한 촉에 신화 하나, 팔에서 영 점 오, 십만 원입니다. 육 번에는 아, 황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백월도 아주 깊습니다. 백월도 너무 깊고요. 한쪽에 한 입장 이렇게 백월이 아주 깊습니다. 이렇게 색감이 아주 좋고요. 아, 육 번에 변중투 한 촉이고요. 팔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칠 번에는 장단엽입니다. 좀 여기가 상처가 좀 있네요. 장단엽이고요. 신화는 서성으로 맞게 올라왔다가 약간 소멸하는 개체. 장단엽 두 촉입니다. 칠 번에 장단엽 두 촉이고요. 신화 포함 두 촉입니다. 서성의 장단엽이고요. 어, 십에서 십팔, 영 점 구, 구만 원입니다. 팔 번에는 어, 수정호입니다. 아, 중투로도 나오고 수정호로도 나오고 단엽 수정이죠. 이렇게 한 촉이고요. 어, 구에서 일 점 영, 육만 원입니다. 구 번에는 서산반입니다. 서산반 개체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조금 육질도 단단하고요. 약간 세엽성이라 그렇죠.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녹도 사르르 잘 들어있고요. 아, 모촉에도 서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아, 구 번에 서산반, 아, 전면 서산반입니다. 아주 예쁘고요. 어, 두 촉입니다. 아, 십삼에서 영 점 오, 오만 원입니다. 십 번에는 주홍화입니다. 주홍화 색감 아주 좋고요. 어, 작년에 개화했던 주홍화 거기서 분재했던 거고요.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아, 화형 좋고 색감 좋은 주홍화입니다. 이렇게 네 촉입니다. 내년에는 꽃도 어, 달 수 있는 촉수고요. 아, 자기 아주 좋습니다. 주홍화 대촉 이십에서 영 점 팔, 십만 원입니다. 무, 무명 주홍화입니다. 아, 꽃이 정말 좋고요. 아, 나머지 산채 소쿠리입니다.
어, 이거는 빳빳한 입변이고요. 변이 좋습니다. 산채. 그리고 이거는 어, 산반이 잘 들어있는데 산반 들어있습니다. 서산반 밭에서 캔 거라 이렇게 산반이 들어있고요. 서반처럼 들어있습니다. 두 개. 아, 이거는 약간 반물이 들어있는, 어, 변입니다. 세 개. 그리고 이것도 서반 밭에서 나온 개체인데 서로 지금 보이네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네 개. 이것도 까닥지 입변입니다. 다섯 개. 아, 이거는 불타샤에서 나온 난초인데요. 이거 상처라기보다 이렇게 해서 홍화가 핀다고들 해요. 어, 밭자리에서 꼭 이렇게 나온답니다. 이거는 제가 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어, 홍화관이라고 합니다. 이게 타는 개체가. 아, 이렇게 해서 여섯 개고요. 나머지는 아, 타는 서같이 보이지만 이거는 약간 탔네요. 두 쪽, 세 쪽짜리도 나오는 밭자리라 이쪽은 조금 탔는데 지금 이게 캔 지가 한 달이 넘은 거고요. 한번 아, 안 타면 다행이고 탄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서비스로 넣어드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아, 시계 타진 않더라고요. 제가 두 쪽, 세 쪽짜리를 좀 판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해서 총 구 종입니다. 구 종 이렇게 해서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소쿠리 구 종 오만 원이고요. 아, 나머지 육 종 있으니까 이렇게 서개체는 탈 수도 있습니다. 그 터, 서는 탄다고 해서 반품을 하시면 안 되고, 아, 보이는 그대로, 어, 나머지 육 종하고, 어, 삼 종은 서입니다. 이렇게 해서 십일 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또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아, 자기 아주 좋네요. 소멸은 많이 됐지만, 아, 목포서반 유달산입니다. 단엽 서반이죠. 아, 여기에 상처가 조금 있지만, 아, 모쪽에 상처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는 신화 너무너무 좋고요. 어, 목포서반, 유달산, 단엽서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적기 아주 좋습니다. 뿌리 재성이고요. 아, 일 번에 유달산, 아, 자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목포서반, 유달산. 일 번에 두 촉이고요. 어, 십에서 이 폭이 일 점 영, 삼십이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산반 호입니다. 전면 산반호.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환엽변의 산반호입니다. 이 폭이 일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산반호, 배불떼기 변의 산반호입니다. 너무 멋진 종자고요. 변이 너무 좋습니다. 변이 너무 좋고요. 색, 저기 산반호 무늬도 좋지만 변이 환엽변으로 너무 좋고요. 아, 뿌리는 다섯 가닥인데 지금 한 가닥이 조금 덜렁덜렁 하긴 하지만, 아, 그대로 배양하시면은, 어, 건드리지 말고 약간 덜렁덜렁 하다고 해서 그대로 떼버리지 말고요. 그대로 키우시면 아무 이상 없습니다. 제가 여기에 톱신 발라놨고요. 상처난 부분에 톱신 발라놨습니다. 이게 다섯 가닥이고요. 아, 자기 아주 좋습니다. 산반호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이 번에 산반호, 아, 전면 산반호입니다. 두 촉이고요. 십사에서 일 점 영입니다. 이 폭이요. 아, 십육만 원입니다. 삼 번에는 극황의 복륜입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아, 색감 아주 좋습니다.
아, 두 촉이고요. 뿌리가 이렇게 지금 아, 짧은 뿌리도 여러 가닥 있습니다. 두 촉의 뿌리 이 정도면 굉장히 좋고요. 아, 뿌리, 짧은 뿌리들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황복륜입니다. 극황복륜이고요. 변도 좋고 색감 아주 좋습니다. 아, 이 번에 황복륜 두 촉이고요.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요. 아, 아, 삼 번입니다. 삼 번에 아, 변의 황복륜은 두 촉입니다. 십일에서 이 폭이 영 점 육오입니다. 십팔만 원이고요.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호피반 계열입니다. 호피반, 아, 자마가 이렇게 잘 달려있네요. 변도 아주 좋고 호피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도 최상이고요. 아, 호피반 두 촉입니다. 아, 두 촉에 자마 한 대 달려 있고요. 사 번의 호피반, 음, 이 폭이 영 점 팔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한 대 구만 원이고요. 아, 오 번에는 사군자입니다. 사군자, 아, 삼 반 두화죠. 사군자 한 축에 신화 한 대고요. 신화는 잘 아주 통통하게 잘 달렸습니다. 뿌리 이, 이것도 짧지만 약간 새카맣긴 하지만 단단합니다. 뿌리 네 가닥 있고요. 사군자 삼 반 두화입니다. 이렇게 오 번에 사, 사군자 삼 반 두화 한 축에 신화 한 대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오입니다. 십만 원이고요. 아, 육 번에는 극황의 삼 반, 아니, 저기 중투입니다. 중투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극황 중투 한쪽에 한 입장이 있고요. 어, 이 폭은 영 점 오고 육만 원입니다. 아, 뿌리, 뿌리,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렸고요. 총 짧은 뿌리 포함 다섯 가닥입니다. 아, 뿌리는 괜찮을 것 같고요. 아, 칠 번에는 장단엽성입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둥글둥글하니 아, 모촉이고요. 신화입니다. 신화. 이렇게. 아, 이거는 장단엽이고요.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아, 뿌리도 최상이고요. 아, 장단엽 두 촉입니다. 아, 칠 번에 장단엽 두 촉이고요. 십에서 십팔, 이 폭이 영 점 구고요. 구만 원입니다. 팔 번에는 어, 수정입니다. 수정호고요. 한 촉입니다. 뿌리는 어, 다섯 가닥, 여섯 가닥이네요. 여섯 가닥. 아, 뿌리는 아주 넉넉하고요. 아, 수정 한 촉에 아, 이 폭이 일 점 영입니다. 육만 원이고요. 어, 구 번에는 서산반입니다. 서산반 무늬, 아, 녹도 사르르 들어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이게 아, 금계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서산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모촉에도 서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뿌리는 아, 이렇게 여섯 가닥입니다. 음, 전진촉이고요. 서산반 두 촉, 아, 이 폭이 영 점 오입니다. 아, 오만 원이고요. 아, 십 번에는 주홍화입니다. 무명 주홍화. 색감 아주 좋고 화형도 아주 좋은 편이고요. 주홍화. 아, 뿌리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주홍화 대촉입니다. 대촉에 뿌리는 열 가닥 이상 되고요. 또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차, 또 내리고 있습니다. 아, 변도 아주 좋습니다. 주홍화, 무명 주홍화입니다. 아, 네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팔입니다. 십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참 산채 소쿠리, 산채 소쿠리 이거는 뭐 불타샤라고 이게 그 장애가 아니고 이렇게 나온답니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홍화로, 홍화가 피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밭자리 갖고 이렇게 나온답니다. 이거는 산채품이고요. 어, 저는 정확히는 모르겠고요. 이러고 산채품, 아, 이거는 서반 밭자리, 그래서 서성으로 나왔는데요. 아, 서반도 나오고 서서, 서산반도 나오고 그러는 밭자리입니다. 이렇게 두 개.
여기 세 개, 변이 까랑까랑한 입변이고요. 세 개, 총, 그리고 반물이 살짝 들어있는, 아, 입변 네 개, 또 이것도 어, 서산반 밭자리입니다. 전면 산반으로 무늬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이렇게 까닥지 입변입니다. 까닥지 입변 이렇게 여섯 개, 아, 까랑까랑합니다. 여섯 개. 아, 이거는 아, 막 세 촉, 네 촉도 나오는 어, 서반인데요. 탈지 안 탈지는 모르겠습니다. 세 촉, 네 촉 나오는 개체는 어, 세 촉짜리도 있고 두 촉짜리도 있고 해서 판매를 했는데 제가 지금 섞어서 이렇게 아, 탈지 안 탈지는 모르겠어요. 뭐 근데 이 밭에서 세 촉, 네 촉짜리도 나오니까 지금 이거는 같은 건데 살짝 끝에가 탔습니다. 이거는 지금 한 달도 넘은, 넘었던 거고요. 이렇게 해서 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총 다섯 개에다가 아, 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다가 아, 서, 서 세 개에다 총 구 종입니다. 구 종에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오만 원이고요. 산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아, 준비를 해봤습니다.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했고요. 어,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